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낙심이 더 크게 다가올 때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왜 믿는 자들이 선하게 살려고 하는데 왜 이런 힘든 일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차라리 믿음이 없었다면 그냥 그러려니 내가 재수가 없나 보네, 내가 태어날 때부터 그랬나 보네, 세상 사람들 이야기 전생에 그냥 내가 죄를 졌나 보네 이러고 말아버리면 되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데 왜 이런 일이 내게 벌어지는가라는 생각 때문에 더 낙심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이 없으니 그냥 하나님 앞에 답이 없지만 그냥 기도만 하는 거예요. 엉엉 울며 기도하지만 돌아가면서 내 기도 들어주시기는 하시겠어? 라는 낙심을 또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보시면 십자가 위에서 왜 자신을 버리셨냐고 처절히 부르짖으셨죠. 그러나 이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그리고 자신을 누구에게 맡겨요? 하나님 앞에 맡겨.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낙심이 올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길 때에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